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혜경공주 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타이틀 만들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우리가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두 가지 종류의 네이버 타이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즘 웬만한 블로그들 들어가면 이렇게 타이틀을 넓게 이렇게 꾸며놨던 블로그들이 있고요. 처음 만드신 블로그는 요렇게 돼가 있죠. 작죠? 이건 아마 삼백오십 픽셀 정도 사이즈로 해서 만들어진 네이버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만드는 거는 정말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요렇게 좀 크게 만들어서 좀 더, 어, 폼나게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미리 캔버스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미리 캔버스로, 미리 캔버스 홈에 오시면 이렇게 위에 디자인 만들기라고 있죠. 자, 여기 디자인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직접 만들기를 클릭하면 이천에 제가 육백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백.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만들었죠. 이천에 육백. 요 사이즈로 만들어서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어, 이렇게 우리가 사이즈, 기본적인 사이즈가 나오고요. 자, 이것을 우리가 모든 템플릿에 대해서 템플릿 검색을 안 해보는데, 저는, 음, 네이버 블로그 타이틀 같은 경우에 이게 모든 템플릿에서, 어, 유튜브 채널 아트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채널 아트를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템플릿을 여기 이렇게 넣으면 사이즈가 맞지 않기 때문에 어때 디자인 적용 방식을 어떻게 할까요? 채우기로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저는 오늘 이 크기로 이 디자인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요런 것들은 이제 필요 없는 디자인들은 좀 지우고요. 이렇게 필요 없죠. 이건 뭐 구독도 우리 필요 없으니까 이런 건 좀 지우고요. 그 외의 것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외애들은 요렇게 조금 이제 우리가 다시 꾸밀 거고요. 자, 여기에 그, 어, 글을 두 번 딱 클릭하면, 어, 김 박사의 <laughs> 사의 뭐 마케팅 교실 요렇게 하면 되죠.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만들어주면 자, 글자가 만들어지고요. 자, 이거, 이 글자를 저는 중앙으로 보내볼게요. 중앙으로 보내고 여기는 뭘 할까요? 블로그장 이름 김혜경, 네, 전화번호가 이삼삼이입니다. 자, 이 글자를 조금 키워볼까요? 이 글자 키우기는 이걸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네모의 사선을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요소 하나만 넣겠습니다. 여기에 뭐 교수에서 한번 넣어볼까요? 교수 이미지를 가지고 자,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아, 컴퓨터는 이 남자분이네요. 네, 일단은 음, 교수 말고 컴퓨터를 해볼까요? 컴퓨터, 컴퓨터를 제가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런 거 하나 갖고 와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도 되죠. 이런 것도 괜찮네요. 자, 이런 거. 좀 웃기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이 사이즈로 할 때는 이 가급적이면 요 중앙에 모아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사이즈 자체가 다 좀 다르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얘들은 없앨게요. 이렇게 없애고, 가급적이면 어떻게 이런 글이나 요소, 그 이미지를 중앙에 넣어놔야지, 우리가 피씨에서 보는 거 다르고 또 어디에서 보는 거 달라요. 피씨 사이즈마다 또 다르고, 그리고 노트북 사이즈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타이틀을 어떻게 여기에 한번 그 내 블로그로 와서 일단 한번 타이틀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내 메뉴에서 관리, 관리를 클릭하시고요. 자, 관리 들어가시면 전체 보기, 전체 보기를 클릭하시고 전체 보기 들어가시면 여기 타이틀 꾸미기, 꾸미기 설정에 타이틀 꾸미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타이틀 꾸미기로 들어가 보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서 수정해 줘야 될 게 뭐냐면 블로그 제목 일단 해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역 높이도 높여 주시고, 이렇게 가장 넓게 아까 이천에 육백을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 두고 배경화면에 직접 등록, 직접 등록 들어가면, 아, 타이틀을 없애야 됩니다. 이 타이틀 들어가서 컬러로 들어가서 없는 걸로. 그럼 지금 타이틀이 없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배경화면에 파일 등록을 하시면, 자, 이 파일이었습니다. 이 파일 이렇게 등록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까? 네, 어, 이게 우리가 타이틀 사이즈로 하면 구육육에 어, 최고 큰 게 육백 픽셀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천에 육백 픽셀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에 육백 픽셀을 하니까 이렇게 와이드형, 어, 블로그 타이틀이 나와서 더 엄청 더 멋져 보이죠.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